다시 돌아왔습니다. 2부 안녕하세요. 우리 아까 브라우니 이거 섞었죠? 제가 배터리가 없어서 그런데 엄마가 괜찮대요. 그래서 지금 현재 설치하고 있는 이거는 이거 거치대예요. 그럼 이걸 부어볼까요? 빼주세요. 네, 빼주세요.
줘보세요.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보여주세요.
응, 이렇게. 응, 엄마 내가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붓는 거예요.
이렇게 붓는 거예요. 부어줍니다.
이걸 더 이쪽으로 가져와 보세요. 트레이를. 이쪽으로 보이게. 그렇지.
너무 이게 작은 거 아니야?
안 작아요.
똥 같아요, 똥.
네?
약간 똥 같아요.
맞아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약간 똥 같아요.
동욱이 똥 색깔은 이거요?
네.
진짜요? 이거보다 이쁜 색인 것 같던데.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펴주세요. 천천히 이렇게. 김밥 쌀 때 밥 펴준 것처럼 천천히 살살. 골고루 같이 할까요?
네. 숟가락 갖고 오세요.
숟가락은 이걸로 해야죠. 자, 이렇게.
난 행성의 고문에서 숟가락으로 했는데 숟가락.
이렇게. 손 놔보세요. 아, 그랬어요? 손 놔봐요, 우리. 응, 놔봐요. 원래는 그냥 해도 되는데 잘 안 떨어질까봐 이거 유산지라고 해요. 종이 호일 해봐요.
종이 오일.
알려주세요.
종이 오일.
사람들한테 알려줘야죠.
종이 오일입니다. 이거 꼭 접시에 깔고 해야 돼요.
네?
근데
<laughs> 안 깔아도 돼요. 혹시 몰라서 깔은 거예요.
엄마 근데 있잖아. 행성 고문에서는 이거 안 깔고 있어.
잘 만들었어요? 지혜 누나랑도?
네.
아, 지혜 누나 고생 많이 했네요.
엄마 줘봐. 내가 납작납작하게.
너무 꽉 누르면 안 돼요.
이렇게 엄마?
잘해봐요.
Why? Why?
자, 우리 이제 이쪽으로 옮겨볼까요?
그거 주시고요.
G, G, 엄마 G,
의자 갖고 저쪽으로 옮기세요. G. 아, 뭐 쓴 거예요?
Y, G.
YG 썼어요? <laughs> 이쪽으로 옮기세요. 자리로 옮길 거예요.
그러면 아이패드도요?
의자 갖고 오세요. 네.
잠깐만요, 이제.
옮겨왔습니다. 자, 너무 안 보이나요? 이렇게 할까요?
엄마 이게 뭘로 어떡하지?
더 올라오세요.
큰 의자로.
올라오세요. 응. 일어나서 하셔야죠.
아, 이 의자로 해야 돼.
아니에요. 여기 짐이 많아요.
아이.
자, 그냥 거기 서서 하세요.
이걸 여 테이블에 놔면 되잖아요.
네. 네. 네?
여 테이블에 놔면 되잖아요.
저기요. 일단 저기 뜨거우니까 잠깐 멀리 계세요. 그거 뜨겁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네.
자, 의자 가져가세요.
패스. 저 금방 갔다 올게요. 어이구.
자, 이제 요거를 탁탁 쳐주셔야 돼요.
이게 딱 나와.
같이 칩시다.
여기 가루.
<laughs>
여기 가루 더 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괜찮아요. 자, 괜찮습니다.
가루 있어서 어떡해요? 이거 섞어야 돼요.
어머, 이게 뭐죠? 됐어요. 주세요.
응.
뜨거우니까 저길 만지면 안 되고.
이걸 섞어야 돼요.
네, 괜찮아요. 탈 수도 있으니까 여기를 잘라줄게요. 설명 좀 해주시죠.
여기를 잘라줘야 돼요.
손 치우세요. 손 치우세요. 손 조심. 얘기 좀 하세요.
아,
이렇게 항상 얘기를 안 해요.
이걸 여기 넣다 가루가 있으면 다시 스푼 갖다서 섞어주세요.
그래야 돼요?
스푼, 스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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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욱이는 오늘 뭐 했어요?
스푼 주세요.
오늘 뭐 했어요? 얘기 좀 하세요.
저 오늘요 공부 EBS 온라인 계약 공부하고요.
네. 몇 시에 일어났어요?
9시 32분.
와. 요즘에 스스로 EBS를 시청을 잘하더라고요.
EBS 시청. 아니, 동그리 TV 시청.
응?
동그리 TV 시청해주세요.
동그리 TV 시청인데. 자, 손이 뜨거워요.
이렇게.
이거는 여기서는 이제 엄마가 할 거예요. 뜨거웠게 넣어야 되니까 저희 이제 여기다가 넣겠습니다. 얼굴 보여주, 여기 이쪽으로 가세요. 자, 너무 뜨거우니까 가까이 가면 안 돼요.
아, 잠깐만요, 이거. <laughs> 소리가 되게 웃기지?
네. 우리 이제 놓치다. 브라우니는 한 15분? 10분 정도 우리가 시간을 자.
아, 그럼 있잖아요. 이 가위는 위험하니까 여기에 놔둬주세요. 자, 스태프가 갖고 갔습니다. 그릇을 여기 옮길 겁니다.
아닙니다.
그 그릇은
다 쓴 겁니다. 안 쓸 겁니다.
왜요? 넣어야 되잖아요.
일단 브라우니 잘라서 넣을 거예요?
네.
브라우니 식혀서 잘라야 돼요. 다 완성된 거 보여주고 일단 여기다 놓읍시다.
네, 맞아.
그럼. 브라우니 뭐랑 먹으면 맛있죠?
우유랑 물.
물이요. 우유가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우유도 좋고, 만약 물도 좋고, 물 안 좋아하시면 물 안 먹어도 됩니다.
뭐 하실 얘기 있으시면 하셔야죠. 보고 있는 사람들한테.
있잖아요. 이 오븐은, 엄마 이게 오븐이지.
오, 응, 오븐.
이 오븐은 한 200도 정도로 식혀주시면 됩니다. 200도. 맞죠?
네.
발무다. 이게 되게 좋거든요. 발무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에요.
발무다 사주세요.
원래 거기 뒤에 보면 전자레인지 하는 거예요.
아, 전자레인지로도 할 수 있어요. 이걸로도 할 수 있고. 그쵸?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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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무다도 좋고 삼성도 좋고 어벤 옛날 거도 좋고 2020년 거도 좋고 새 거도 좋고요.
LG도 좋고요.
LG도 좋고요. 발무다, 삼성 다 좋아요. 전자레인지도 좋고요. 가격 내려줄 거야.
응?
아, 광고 소리예요. 이거 전자레인지.
음.
아, 하루 전자레인지가 3천만 원
네?
판다고 했는데요.
전자레인지가 3천만 원짜리가 있다고요?
3천만 원으로 팔고 있다는데요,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를요?
네.
그거 누가 사요?
3천만 원.
너무 비싸잖아요.
여러분들은 댓글에서
세상에. 전자레인지가 3천만 원.
있잖아요. 댓글에서 무슨 전자레인지는 가격 몇만 원인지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살 거면 제가 댓글에서 누가 산다고 얘기하면 댓글에서 제가 뭐 어떻게 어떻게 하면 산다고 하고 물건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사도 된다고 해줄게요.
네? 무슨 소리예요?
제 말인데요, 스태프님.
네? 아니, 아니. 살려면 너한테 얘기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이거 몇만 원 얘기하면 몇만 원 사야 되는지 물어보면 제가 말해주고요, 댓글에서요.
응, 응. 알려준다고요?
네, 그러고요.
어떻게 알아요? 가격을?
네, 3천만 원.
3천만 원? 뭐가요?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가 <laughs> 어디에서요?
삼성인가 LG.
삼성인가
LG
LG의 삼성에서
아, 나태주 광고 찍은 거 있잖아.
나태주가 광고를 찍었어요?
나태주 트로트, 태권도, 태권도, 태권도.
나태주 아저씨요? 태권도 나태주 아저씨요?
네.
그 아저씨가 무슨 광고를 찍었어요?
전자레인지 3천만 원이라고 했는데 가격.
전자레인지 광고를 찍었어요? 그 나태주 아저씨가요?
네, 광고에서 봤는데요.
큰일 날 아저씨네요.
3천만 원 가격이면 제가 LG나 삼성이나 발무다나 이렇게 좋은 거 이렇게 살 수 있다고 말해줄게요.
네.
댓글에서요. 알겠죠?
무슨 소리예요?
우유 한번 마셔볼게요.
네, 마시세요. 목이 마르죠? 오! 되고 있어요. 너무 뜨거우니까 만지지 마세요.
어디? 우와.
볼록볼록볼록 하죠?
엄마 보여줘.
네, 보여줘요?
여러분들, 이 브라우니예요.
보이나? 안 보여. 안 보일 거야. 이게 다 나오면 보이지.
엄마 잠깐만.
진짜야, 잘 안 보여. 아니, 안 보인다니까.
줘봐, 줘봐, 줘봐. 아니 줘봐. 줘봐.
진짜야. 뜨거워.
아니 줘봐.
조심해.
줘봐.
유리 때문에 반사가 돼서 안 보인다니까?
아니 이렇게 이렇게 보여줄게. 이렇게. 아니 안 보여.
그래, 엄마도 그렇게 했잖아. 봐봐.
아니 이렇게 말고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거꾸로 하고 이거 키보드 벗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키보드 벗어. 벗겨. 키보드 벗겨.
안 벗겨도 돼. 이렇게 아, 이렇게?
응.
뭐 보이네 진짜.
봐봐요. 보이죠?
미안해요. 그랬네.
점점 돼가고 있죠?
네, 점점 돼가고 있어요.
안에 빨간 게 있나? 엄마 안에 빨간 게 있었어?
뜨거운 거. 그래야지 있지.
뭐야? 아, 여기에는 발무다에는 라이트가 나와요.
네?
라이트.
<laughs>
빨간 라이트. 빨간 라이트. 뜨거운 게 빨간 라이트.
바나나 하나 드실래요, 원숭이님? 아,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이 바구니를 들을까요? 거기 이렇게 봐. 거기 들어봐, 들어봐, 바구니 들어봐. 아니, 그거 말고 안쪽에.
엄마 잠깐만. 빼서. 엄마 너 다시. 마키 마키. 나 잘 됐지? 어?
진짜 원숭이 소리를 할지는 몰랐어요.
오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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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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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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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오까 오까 오까.
잘 까서 먹는 걸 보여줘야지.
먹방 아닌데요?
아니, 그렇게 까는 게 어딨어요.
아, 주세요.
이렇게 까야지.
잘 줄 알아요.
다 까버리면 <laughs> 반만 이렇게 까야지.
오까 오까. 매워요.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조금 다 돼가는 것 같아요.
근데 말을 잘 안 하세요.
네.
유튜버는 말을 많이 잘 해야 되는데
근데 있잖아요. 기다려주세요. 1분 남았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유튜버들은 책도 많이 읽고 공부도 많이 한다는데 동욱이도 그렇게 하고 있나요? 먹어도 돼요. 거기 다 닦았어요. 뜨겁습니다. 조심하세요.
이거 이렇게 꺼낼게.
책 아니에요. 뜨거워요. 책 잘 읽고 공부 열심히 하고 있나요?
네.
그래요? 오, 이제 앞으로 더 말을 잘하게 되겠어요. 거기다 놓으면 어떡해요?
물 뺄 거야, 물 거야.
네? 아, 잡고 있어야죠, 그러면. 자, 여기다 놓으세요. 바나나 껍질을 깝시다, 그냥. 까서 올려놓으세요. 껍질 주세요.
됐습니다.
아, 뜨거워요. 만지지 마시고. 뜨거운 거는 어른이 하는 거예요.
네.
얘기해 주세요.
뜨거운 건 얼음.
절대 만지면 안 된다. 절대 만지면 안 돼요. 얘기해 줘.
글럽, 글럽. 절대 만지면 안 돼요. 글럽. 글럽 주세요.
우리 한 2분만 더 할까요? 왠지 안 됐을 것 같아서 2분만 더 돌릴게요.
글럽, 글럽. 한번 써보게. 요리사. 네, 여기 빵 나왔습니다. 네. Gingerbread, gingerbread, gingerbread.
<laughs> 징글벨이야? 징글벨이야 뭐야?
오까, 오까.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주라고.
진짜 던졌어요. 그쵸?
네. <laughs> 냄새가 어때요? 얘기를 해줘야죠.
약간 지금 먹고 싶은 느낌? 오까, 오까! <laughs> 오까, 오까, 오까! <laughs>
다 돼가요. 소리가 나면 꺼낼 거예요. 꺼냈을 때 만지면 될까요?
1분.
안 될까요? 만지면 어떻게 될까요?
부어요.
부어요?
손이 부어요.
손이 부어요?
손이 아파요.
손이 아파요?
손이 부어서 아파요.
맞아요. 뜨거운 거 만지면 부어서 아프고 빨개지고, 그쵸?
네.
큰일 나죠.
잠깐만요.
앉으세요. 위험합니다.
응. 여러분들 잠깐만요.
안 되겠다. 으짜짜짜짜.
왜?
아니에요. 비켜주세요. 꺼낼 거예요. 따라라라라.
어? 왜 라이트 안 나?
따라라라. 네? 라이트 꺼졌죠? 이제 다 됐으니까. 드디어 브라우니 완성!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동욱이. 동욱아. 왜요? 표정이 왜 그래?
뭐야?
이렇게 보여줄까?
등, 등. 응.
응. 여기.
엄마, 엄마 잠깐만.
어? 응?
등. 응?
응? 어떤 거 같아? 잘 된 거 같아?
응. 잘 된 것 같아.
그래?
와우.
와우.
브레드 같아.
브레드 좀. 자, 조금 식으면 잘라.
엄마 여기면 사람들이 여기 건물인 줄 알겠다.
응?
까만 그 건물인 줄 알겠다.
건물인 줄 알겠어?
이렇게 라인 있으니까.
뭐 하세요? 다 드세요. 자, 이거를 썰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썰어도 될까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 먹고 껌 먹고 싶어요.
네. 네?
이거 브라우니 다 먹고 껌 먹고 싶어요.
껌이요? 그럼 이따가 껌 먹어요.
콜라 맛.
콜라만? 친구들한테도 껌 좋아하냐고 물어봐.
친구들, 콜라 맛있나요?
껌 물어보는 거 아니야?
껌 맛있나요? 근데 이 접시 작지 않아?
이거요? 아니요, 이게 조금씩 올려놓으면 되니까 한번 잘라볼까요? 이게 안 익어서 칼은 위험해요.
제가.
엄마가 할게요.
제가 같이. 한 번만, 한 번만.
잠깐만, 한번 해보고. 잠깐만. 다 됐나?
잘 됐나? 오, 칼에 많이 안 묻어나와요. 엄마. 오, 보여줘야 되겠다, 이거. 어때? 꾸덕꾸덕, 꾸덕꾸덕한.
엄마 손 부었겠다.
안 돼. 엄마는 이 정도는 괜찮아. 좀 꾸덕꾸덕한 브라우니. 아, 뜨거. 잘 만들어졌어요. 되게 뜨거워.
괜찮아.
그러면
잠깐만요. 의자 좀 똑바로 하고요. 히히히.
올라와봐. 칼 조심해야 돼. 저쪽으로 가봐. 자, 아니. 그걸 왜 가져와? 자, 아니야. 그거 저쪽에 놔야지, 동호가. 자, 잡으세요, 손잡이. 요 정도, 요 정도, 이렇게 해야 되나? 멀리 가니까 잘, 잠깐만. 어이구! 큰일 날 뻔했다. 깨졌나? 안 깨졌네? 잠깐만. 야, 칼 조심해야 돼. 칼 내려놔.
애기는 조심하세요.
자, 여기 요 정도 두께로.
오케이, 오케이.
응. 자, 잠깐만. 이렇게 살살.
그럼 내가 이제 잘라?
아니, 이렇게 하면 잘라지는 거야. 아니, 손 들고 또. 아니, 힘 빼. 응.
엄마, 이제 내가 할게, 혼자.
어. 아니야, 같이 해. 위험해.
한 번만.
동우가 같이 이렇게 말 안 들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어린이들?
안 돼요.
똑바로 앉으세요.
아, 네.
위험합니다. 삐뚤어지고 있어요, 브라우니가.
저 때문에?
네, 너 때문이지 뭐. 나 때문이겠니? 자,
누가 김도연 소리인 줄 알겠다.
어? 됐다. 자, 와, 힘드네요. 자, 이렇게 했으니까 여기 세로로는 엄마가 잘라줄게요. 대답을 하셔야죠.
네.
여기 조그맣게 잘라진 거 한번 먹어봐.
어디?
끝에 거기.
여기?
응. <laughs> 뜨거워. 물, 우유, 우유, 우유. 어때? 맛있어요?
응.
와, 우리 브라우니도 만들고 참 못하는 게 없네요.
동욱아 이제 얘기해줘봐. 보고 있는 친구들한테 뭐라고 해주고 싶어?
브라우니는 어른들이 세로로 자르고 옆쪽으로는 어린이랑 손 같이 해서 자르고요.
그리고요. 자, 오늘 브라우니 만든 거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조심하세요. 오늘 브라우니는 55ml 물이랑 브라우니 밀가루인가?
믹스.
브라우니 믹스 백설 1950 몇 년 거 2021년 몇 월 며칠까지 10시 56분까지 고 유통기한이요.
유통기한이?
네. 그런 브라우니 믹스를 사고요. 그 브라우니 믹스를 사고요. 나머지
보여주세요.
그릇에 다 안 들어가면 냅두고 이따가 또 먹게 놔두세요.
브라우니 이렇게 보여주세요.
그러면 먹방 찍을게요. 잠시 후 올게요. 바이.
그냥 안 찍고? 끊었다가 올 거야?
응.